김천시 감문면 태촌리 전망 좋은 집터 매매, 풍수 좋은 터에서 내 집 마련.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천시 감문면 태촌리에 위치한 전망 좋고 풍수적으로 뛰어난 집터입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조용한 환경 속에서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매물 기본 정보. 소재지, 경북 김천시 감문면 태촌리. 거래 형태, 매매, 매매 금액 사천만 원, 면적 오백이 평방미터, 백오십이 평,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지목, 대지, 현재 주택은 멸실됨. 매물 특징 및 장점. 산 아래 위치한 집터, 자연과 조화로운 조용한 입지, 탁 트인 전망, 멋진 조망권 확보, 풍수적으로 좋은 자리, 기운이 좋은 터로 평가, 가축사 육제한구역, 축사 없는 쾌적한 주거 환경, 주택 신축 가능, 대지로 되어 있어 건축 허가 용이. 이런 분께 추천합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서 전원 생활을 원하는 분, 풍수적으로 좋은 터에서 새롭게 집을 짓고 싶은 분, 세컨드 하우스, 주말주택을 찾는 분, 미래 가치가 있는 토지를 찾는 분. 매매 조건, 매매 금액 사천만 원, 입주 가능일, 협의 후 즉시 가능, 문의 및 현장 답사 예약. 자연과 함께하는 김천 감문면 태촌리 전망 좋은 집터. 좋은 입지를 찾고 계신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빠르게 매매될 가능성이 높은 매물이니 서둘러 문의하세요. 문의 전화, 복두꺼비공인중개사 공일공 이오공 칠육삼오오 무료 촬영 매물 접수. 그럼 동영상을 감상하십시오.